여기 보시면 더 심해요.
방금 몰랐어요.
방금 놀라셨나요?
<laughs> 아, 그래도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아.
집은 이 집입니다. 약간 덜 아프다. 약간 이런 느낌.
한 번 더 올라갔으면 살짝 포기할 뻔했어.
아, <laughs> 여기는 1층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반지하네요.
4 1층이네.
들어오시죠. 근데 들어왔을 때 느껴지셨죠? 습함. 이미 여기 이제 생기기 시작했어요. 2000에 35에 관리비가 8만 원인데 이제 1,000만 원을 다운을 시키니까 5만 원이 좀 올라가는. 일단 평수가 넓은데 약간 이런 거죠.
확실히,
7평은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여기 싱크대나 뭐 화장실 이런 거 다 포함했을 때 아까 올라왔을 때 보셨겠지만 경사가 그냥 져 있잖아요. 반지하인데 1층으로 가로 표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사이즈가 지상 1층으로 올라갔다? 금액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. 플러스 10만 원에서 뭐 많게는 15만 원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네, 창문을 열어놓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사람이 지나다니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<laughs> 곰팡이 같은 냄새가 조금 계속 사람이 안 살아서 더 나는 거일 수도 있어요.
다 좋은데, 이게.
그러니까요. 뭐 사실 뭐 잠깐 올라온 거잖아요.
그렇죠.
경사도. 이제 이런 집에 이제 제습기 같은 걸 계속 자주 틀어서 또 잘 사시는 분들 잘 사세요.
그렇죠. 반지하 치고는 근데 그렇게 엄청 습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우리 아까 지상층 봤던 반지하 나름인 것 같긴 하네요.
반지하로 생각, 네, 반지하 나름이에요.